배우 이매리 배우 이매리가 미투와 관련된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다. 이매리는 이십칠일 미디어 에스알에 현재 카타르에 머물고 있다. 여기 일을 잘 마무리하고 난 뒤 구체적인 기자회견 일정 및 장소를 확정할 것이다. 라며 사월 기자회견을 예고했다. 이매리는 시민단체 정의연대와 함께 관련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다. 앞서 이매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장자연 사건 수사 연장 지지 응원합니다. 보다 철저한 성역 없는 조사를 원합니다. 라며 본인 역시 고위 관계자들로부터 술시중 강요 등을 받았다는 내용의 글을 작성한 바 있다. 그는 이에 앞서 지난 일월 미디어 에스알의 전직 국회의원, 대기업 임원 등의 실명을 거론하며 아빠의 임종을 모독하고 성폭행했던 자에게 사과받고 싶다. 육 년 동안 말해왔다. 이런 내용들을 항의하면 그런 일 없다고 해라. 그러면 일을 주겠다. 라는 말을 듣기도 했다. 라며 울분을 토하기도 했다. 한편 이매리는 에스비에스 주말 드라마 신기생견 촬영 당시 어깨가 파열되고 무릎에 물이 차는 등의 부상을 입고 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해 방송국 측에 항의한 바 있다. Creating a Better Future. 저작권자 저작권 미디어 에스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배선영 기자 다른 기사 보기. 관련 기사 이매리, 팔 년 전과 똑같은 드라마 환경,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